네, 사람이 사람에게 마음을 전하기란 쉬운 일은 아닙니다. 말 한마디, 표현 한마디로, 표현 하나로 진심이 오해받기도 하고 마음이 상하기도 하며 종종 관계에 균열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있는 그대로 다 보여줄 수 없는 이 마음을 그래도 조금 더 전달하고 표현하기 위해 우리는 편지를 쓰기도 하고 선물을 주기도 합니다. 바로 그 편지와 선물 속에 우리의 마음, 진심을 꾹꾹 눌러 담아 표현하는 것이죠. 여러분, 진심을 담은 편지를 써보신 적이 있습니까? 혹은 그 진심을 담은 편지를 받아보신 적 있으십니까? 여기 모인 모두가 아마도 한 번쯤은 이런 경험이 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그런, 그런 편지를 통해 때로는 마음이 따뜻해지기도 하고 그리고 푸근해지기도 하며 때로는 눈물을 흘리기도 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편지 속에 있는 그 글을 읽었기 때문이 아니라 그 속에 담겨있는 진심을 전달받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초등 이 부 아이들과 친구들과 말씀을 나누며 종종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들에 대해 나누곤 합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여러 가지 많은 선물들을 우리에게 주셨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크고 가장 귀한 선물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 선물은 우리 초등부 친구들에게만이 아니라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도 동일하게 가장 귀하고 가장 큰 선물입니다. 여러분, 그 선물을, 예수 그리스도를 처음 받았을 때의 그 감격을 지금도 기억하고 계십니까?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진심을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그리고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는, 또한 기억하는 그런 귀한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본문은 그 여자를 사랑하라 하는 하나님의 명령으로 시작합니다. 그 여자, 이 여자는 바로 우리 모두가 알고 있다시피 호세아의 아내, 음란한 여자, 음란한 여인 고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호세아에게 명령하셨습니다. 호세아 일 장 이 절인데요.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 이 명령은 우리가 생각했을 때 너무 받아들이기 힘들고 충격적인 명령입니다. 그러나 선지자 호세아는 이 명령에 순종하여 고멜을 아내로 맞이합니다. 그리고 고멜을 아내로 맞이할 뿐만 아니라 고멜을 진심을 다해 사랑했습니다. 호세아 이 장을 보면 호세아가 이 사랑에 얼만큼, 얼마나 진심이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호세아는 음란하여서 계속해서 간음을 행하는 이 고멜을 향해 이 간음하는 여자야, 너는 율법에 따라 죽어 마땅하다라고 말하면서 관계의 끝을 말하지 않습니다. 말씀을 보면 알 수 있듯이 호세아는 고멜을 향해 오히려 음란을 제거하라, 음란을 제하라 라고 말합니다. 즉, 음란을 제거하고 다시 나의 신부의 자리로, 내 아내의 자리, 나와 사랑을 주고받는 그 자리로 돌아와라 라고 말하며 관계의 지속과 회복을 말하고 있습니다. 호세아는 이 고멜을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명령하셨기 때문에 혹은 선지자라는 체면 때문에 억지로 어쩔 수 없이 한 것이 아니라 호세아는 진심을 다해 이 고멜을 사랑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호세아의 진실한 사랑에 이 고멜은 어떻게 반응했나요? 오늘 본문은 호세아와 고멜의 결혼 후 상당한 시간이 지난, 적지 않은 세월이 지난 뒤의 이야기입니다. 본문 삼 장 일 절은 고멜을 가리켜 타인의 사랑을 받아 음녀가 된 그 여자라고 부릅니다. 여기서 음녀는 전문적으로 몸을 파는 여자, 즉 창기를 의미합니다. 호세아의 진실한 사랑에도 불구하고 고멜은 호세아를 떠났습니다. 그리고 음녀가 되어 자유를 상실한 채 누군가의 어머니, 누군가의 아내라는 그 존엄과 가치를 상실한 채 고멜과 전혀 상관없는 타인에게 종속되어 있습니다. 사실 고멜은 남편 아닌 타인의 사랑받기를 원했었습니다. 호세아 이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을 따르리니 그들이 내 떡과 내 물과 내 양털과 내 삼과 내 기름과 내 술들을 내게 준다 하였습니다. 고멜은 원래 이렇게 자기 자신을 배부르게 하고 보호하고 만족하게 하는 것들을 원했습니다. 그리고 이것들이 진짜 사랑이라고 여겼습니다. 옆에서 호세아가 진실한 사랑으로 고멜을 사랑하고 있음에도 고멜은 그 호세아의 사랑을 사랑이라 여기지 않았고 그 사랑의 가치를 몰랐습니다. 그리고 이 고멜의 말을 조금 더 주목하여 보겠습니다. 고멜은 내 떡, 내 물, 내 양털이라고 말하며 내, 나의라는 말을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바로 고멜의 음란의 정체가 드러납니다. 고멜의 음란은 단지 성적인 쾌락에 의한 충동적인 것들이 아니었습니다. 고멜은 자신의 생존과 만족을 위해 철저하게 계산적이고 의도적이고 자기중심적인 결정들을 한 것입니다. 고멜의 음란 안에는 고멜의 이기적인 욕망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고멜의 음란은 호세아의 사랑, 즉 남편의 사랑과 남편에 대한 무시, 무지에 뿌리 박혀 있습니다. 그래서 고멜은 호세아를 떠났습니다.
이렇게 진짜 사랑을 찾아 떠난 고멜은 고멜이 원했듯이, 고멜이 생각했던 것처럼, 계획했던 것처럼 자신의 것들을 소유하고 정말 만족하며 살았습니까? 말씀을 보면 그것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알고 있듯이 호세아의 사랑을 떠난 이 고멜의 걸음의 끝에 이 고멜, 이 여자는 모든 것을 상실한 채 종속되어 묶여있는 음녀가 되어 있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진실한 사랑으로 자신의 아내를 사랑하는 남편, 그러나 이 남편의 사랑을 무시하고 외면한 채 자신의 이기적인 욕망을 따라 남편을 떠나는 여인, 그리고 그 끝에 타인에게 종속되어 자신을 상실한 채 타인의 요구대로 자신을 소모하기만 하는 이 처지에 처한 이 여인, 여러분, 이 아내를 그리고 있는 이 이야기가 너무 익숙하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이 이야기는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자기 백성의 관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바로 하나님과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고멜과 같이 자기 안에 들끓는 그런 이기적인 욕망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를, 하나님을 무시하고 죄짓기를 합리화하며 죄짓기를 사랑하는 우리를, 하나님을 떠나 그 비참과 수치 가운데 묶여있는, 짓눌려있는 자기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어떤 사랑으로 사랑하셨는지 바로 호세아를 통해 보여주고 계십니다. 호세아의 생애에는 하나님의 사랑과 자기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그 긍휼이 꾹꾹 눌러, 눌려 담겨 있습니다. 호세아는 자기 백성에게 보내진 하나님의 살아있는 편지였습니다. 호세아는 자신을 배신하고 떠난, 이렇게 자유롭게 떠났으면 창, 자유롭게 떠났지만 창기가 되어 묶여있는 이 여인을 여전히 사랑하고 있습니다. 우리 본문 말씀 호세아 삼 장 이 절입니다. 내가 은 열다섯 개와 보리 한 호멜 반으로 나를 위하여 그를 사고. 호세아는 값을 지불하여 고멜을 삽니다. 자신을 무차, 무참히 짓밟고 떠난 이 여인을 되찾기 위해 직접 찾아가서 값을 지불하고 고멜을 삽니다. 여기서 은과 보리를 함께 지불했다는 것은 고멜을 얻기 위해 호세아가 갖고 있던 은만으로는 부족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호세아는 고멜을 얻기 위해 은이 부족하니 갖고 있던 곡식, 이 보리라도 더하여 값을 치른 것이죠.
호세아는 여전히 고멜을 사랑합니다. 호세아는 여전히 고멜에 대해 진심이었습니다. 고멜을 다시 얻겠다는 호세아의 이 의지는 감춰질 수 없습니다. 이어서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호세아는 고멜을 얻기 위해 값 지불한 것을 바로 나를 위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나를 위하여 그를 사고 자신을 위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 호세아의 행위는 단순히 고멜만을 위한 어떤 동정과 연민에서 나온 자비가 아니었습니다. 혹은 의무감 때문에 억지로 처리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명령에 대한 말씀에 대한 순종입니다. 그러나 이 순종함 가운데 호세아는 여전히 이 고멜을 진심을 다해 사랑하고 있었습니다. 호세아에게 있어 고멜을 다시 얻는 것은 진정한 기쁨이었습니다. 호세아는 여전히 고멜을 사랑하고 있었기에 자신의 전부를 주고 고멜을 다시 얻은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받은 사랑을 다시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우리를, 나를 어떤 사랑으로 사랑하셨습니까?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무엇보다 값진 보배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심으로 우리를 속량하셨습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은 진심이었습니다. 우리는 누가복음 십오 장을 통해서 이 잃어버린 한 영혼을 되찾는, 찾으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보게 됩니다. 진정으로 기뻐하고 즐거워하시는 아버지의 마음을 보게 됩니다. 우리 모두는 바로 이 사랑을 받은 하나님의 성도들입니다. 이 은혜를 받은 성도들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은혜가, 주님의 사랑이 없었다면 고멜과 같을 뿐입니다. 주님의 은혜가 없다면, 없었다면 우리는 고멜과 같이 죄 가운데 종속되고 고멜과 같이 자신을 상실한 채 수치와 비참함 가운데 죽었을 자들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그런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기 목숨을 버리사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다시 얻으심을, 다시 얻는 것을 진정으로 기뻐하셨습니다. 다시 말씀으로 돌아오겠습니다. 호세아 삼 장 삼 절입니다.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많은 날 동안 나와 함께 지내고 음행하지 말며 다른 남자를 따르지 말라. 나도 네게 그리하리라 하였노라. 호세아는 고멜을 다시 얻은 후 고멜을 아내로서 대합니다. 호세아는 고멜과 새로운 약속을 맺습니다. 다시는 음행하지 않기를, 자신에게 신실할 것을 요구합니다. 그러면서 호세아는 이렇게 덧붙여 말하고 있습니다. 나도 네게 그리하리라. 나도 네게 그리하리라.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배신과 우리가 받는 배신과 무시, 그리고 받은 상처를 묻고 넘어가는 것을 대단하게 여깁니다. 더 나아가 용서하는 것은 정말 엄청난 일로 여깁니다. 그런데 호세아는 그 용서 그 이상의 것을 하고 있습니다. 고멜에게, 다시 돌아온 고멜에게 책임을 묻고 질책하는 것이 아니라 호세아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도 너에게 그리하겠다. 나도 너만을 바라보겠다. 나도 너에게 신실하겠다. 나도 너에게 충실하겠다. 나도 너를 온전히 사랑하겠다. 함께 사랑하자라고 말하며 사랑의 연합을 말하고 있습니다. 고멜만이 아니라 호세아 자신도 고멜에 대해 신실하겠다, 변치 않겠다 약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또한 우리가 받은 하나님의 사랑 아닙니까? 하나님께서는 죄인인 우리를 살리셨을 뿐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습니다. 또한 죄인인 우리를 살리셨을 뿐 아니라 하나님의 그 큰 사랑 안에서 그리스도와 연결된, 연합된 주의 몸된 교회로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죄와 사망에 묶여있던 우리를 살리셨을 뿐 아니라 그리스도께서는 자신의 피로 세우신 새 언약으로 우리에게 약속하십니다. 영원한 보호와 붙잡으심, 그리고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겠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께서 약속하셨습니다. 사랑하는 남서울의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오늘도 우리를 신실하게 사랑하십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 성도로서 살아가는 것, 교회로서 존재하는 것 모두 하나님께서 나도 네게 그리하겠다 하신 그 약속 위에 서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사랑하셨던 그 하나님이 믿음으로 의롭다 하던 한 우리를 오늘도 여전히 더욱 사랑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받은 이 사랑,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이 사랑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주님과 사랑의 교제를 누려야 합니다. 고멜과 같았던 나에게 베푸신 이 사랑이 어떤 사랑인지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묵상해야 합니다. 호세아 삼 장 사 절 오 절은 호세아를 통해 자신의 마음과 생각을 드러내셨던 하나님이 자기 백성 이스라엘을 어떻게 대하실지 드러내는 예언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많은 날 동안 왕도 없고 지도자도 없고 제사도 없고 주상도 없고 에봇도 없고 드라빔도 없이 지내다가 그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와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와 그들의 왕 다윗을 찾고 마지막 날에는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여호와와 그의 은총으로 나아가리라.
사 절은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이 받게 될 심판의 내용으로 모든 것을 상실한 이스라엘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 절은 심판 이후 이스라엘이 결국 하나님께 돌아와 회복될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심판과 회복을 동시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 말씀 가운데서 주목하고자 하는 것은 심판과 회복을 동시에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심판과 회복을 함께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우린 이미 호세아를 통해 확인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이런 것입니다. 내 백성아, 너희가 이런 심판을 받아 마땅한 죄를 지었다. 그러나 이 죄를 제하고 돌아와라. 이 죄를 제거하고 돌아와라. 내 백성 이스라엘아, 마침내 돌아올 그때까지 나는 여전히 너희를 기다리겠다. 나는 여전히 너희를 사랑하겠다. 끝까지 사랑하겠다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하나님의 마음을 이 이스라엘은 깨닫지 못했습니다. 전혀 몰랐습니다. 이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몰랐습니다. 호세아서를 보면 호세아 선지자는 반복해서 이렇게 호소합니다. 너희가 지식이 없어서 망한다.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 너희는 너희가 지식을 버렸다. 너희는 율법을 잊었고 너희를 위해 기록한 이 율법을 이상한 것으로 여기고 있다. 호세아 당시 이스라엘은 종교적인 열심 그리고 화려한 제의들이 차고 넘쳤지만 정작 그 속에 그들을 구원하신 하나님, 그들의 유일한 하나님이신 여호와를 향한 진실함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인애가 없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과 누렸던 그 사랑의 경험들, 기억들을 모두 잊은 것입니다. 하나님을 잊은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전혀 없는 전무한 그런 땅, 그런 민족, 그런 시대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전혀 모르는 이 백성들, 이스라엘을 향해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긍휼과 그 사랑을 전하기 위해 호세아를 세우셨고 호세아를 통해 음란한 여인을 사랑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사랑하게 하셨습니다. 호세아 삼 장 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를 즐길지라도 여호와가 그들을 사랑하나니 너는 또 가서 타인의 사랑을 받아 음녀가 된 그 여자를 사랑하라 하시기로.
고멜을 사랑하는 호세아의 모습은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효과적으로 보여줍니다. 맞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했던 이 호세아 그 자신에게는 음란한 여인을 사랑하는 이 인생길, 주님께서 가게 하시는 이 길은 하나님의 마음을 처절하게 철저하게 알아가는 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호세아로 하여금 자신의 인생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생각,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온갖 우상들이 넘쳐나고 그 우상들을 섬기는 패역하고 음란한 이스라엘을 계속해서 죄짓기를 반복하고 죄짓는 것을 사랑하는 자기 백성 이스라엘을 여전히 내 백성, 내 사랑이라 부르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셨습니다. 끝끝내 그들을 놓지 못하고 사랑의 손으로 여전히 붙잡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본심을 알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인애가 없는 이 시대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곳에 하나님을 온전히 아는 한 사람, 하나님의 마음을 온전히 알아서 그 마음을 온전히 전할 수밖에 없는 한 사람, 바로 호세아를 세우신 것입니다. 호세아서를 보면 호세아는 계속해서 호소합니다. 돌아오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호세아의 이 호소는 단순히 어떤 신학적인 지식의 나열이 아니고 어떤 논리적인 체계에 의해 도출된 합리적인 결론도 아닙니다. 호세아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진심을 깊이 이해했기 때문에 자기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자신의 전 존재를 통해 외치고 호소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를 향해 있습니다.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가 사는 이 시대 또한 너무나도 고멜과 같습니다. 또한 이스라엘과 같습니다. 이 시대 속에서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는 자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성도라 말하고 교회라 말하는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알기를, 하나님을 더욱 더 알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기 위해서는 우리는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에게 베푸신 그 사랑을 기억해야 됩니다. 내가 알고 감격했던 그 사랑을 기억해야 됩니다. 주님과 함께 걸어왔던 우리의 인생길을 돌아보며 주님의 그 신실하심을 깊이 알고 묵상해야 합니다. 우리가 늘 말하는 신앙의 핵심, 우리가 무엇보다 귀하게 여기는 이 복음, 이 복음 속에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이 바로 오늘, 바로 지금 우리에게 여전히 빛나고 있고 유의미하다는 것을, 또한 오늘을 살아내는 가장 결정적인 힘이자 생명이라는 것을 바로 우리가 지금 이 순간 인정하고 그렇게 살아내야 합니다. 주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주님께서 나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 아는 자만이, 주님의 사랑이 어떤 사랑인지 아는 자만이 사랑할 수 있습니다. 주님의 마음을 아는 자만이 그 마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 호세아와 같이 어떤 사랑의 대상을 끊임없이 기다리고 사랑해야 하는 그 인내의 자리에 계신 분이 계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십시오. 오래 참으심으로 그 은혜 가운데서 우리를 구원하신, 속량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십시오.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지만 여전히 우리 속에 잔존하는 그 고멜과 같은 모습을 보고 계신 분이 계십니까? 이기적이고 음란한 욕망에 사로잡혀 있는 스스로의 모습을 보고 계신 분이 계십니까? 그로 인해 마음이 참담히 무너져 죄책감 가운데 속박당한 그런 분이 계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십시오. 오늘도 여전히 우리를 내 백성, 내 자녀, 내 사랑이라 부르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생명의 말씀을 통해 여전히 우리에게 그 진심을 전하고 계십니다. 바로 우리가 하나님께서 전하는 이 진심을 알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 하나님의 이 사랑을 알고 기억하는 자만이, 그런 사람들, 바로 우리만이 이 시대를 향한 주님의 살아있는 편지로 살아낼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통하여 이 시대 가운데 주님의 마음을, 주님의 사랑을 전하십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주님의 그 사랑을 묵상해야 합니다. 바라기는 주님께서 이 사랑의 깊이와 넓이, 그리고 이 사랑의 향기와 질감을 오늘이라는 우리가 살아내는 이 시간들을 통해 우리로 하여금 더욱더 알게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남서울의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호세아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이 어떤 사랑인지 보게 됩니다. 우리는 우리가 받은 이 하나님의 사랑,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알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갈 때에 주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그리스도의 편지 삼으사 우리의 모든 삶과 우리의 모든 생활을 통해 하나님을 모르는, 하나님을 알려고도 하지 않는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십니다.
고린도후서 삼 장 삼 절입니다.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아멘. 교회와 성도들을 향해 너희는 그리스도의 편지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바로 이 시대에 교회와 성도로 살아가는 우리가 그리스도의 편지입니다. 사랑하는 모든 남서울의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의 살아있는 편지입니다. 이 편지의 내용은, 이 편지 안에 쓰인 내용은 바로 여러분의 전 생애 속에 여러분이 지나온 그 걸음들 가운데 여러분과 함께 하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입니다. 이 편지 속에 쓰인 내용은 여러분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정말로 그리스도의 사랑의 향기에 푹 적시어 물들어 있는 그리스도의 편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스도의 마음이 오롯이 담긴 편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다 기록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께서는 우리 속에, 여러분 가운데 꾹꾹 눌러 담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살아있는 편지로서 주신 날들 동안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가고 또한 흘려보내는 그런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마음 다해 소망합니다.